여러분, 우리 카순이 카파는 밤새도록 보초를 선답니다. 여기는 밤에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순간도 잠을 안 자고 보초를 섭니다. 그래서 낮에는 이렇게 뻗어스타리 쭉 뻗었습니다. 두 다리 쭉, 팔다리 쭉쭉, 가순이도 쭉, 카파도 쭉. 새소리가 자장가로 들립니다. 새소리는 자장가를 부르고 우리 카파는 한숨을 잡니다. 카순이가 엄마 목소리에 다시 일어났습니다. 가순아, 엄마가 우리 카순이 맛있는 거 줄까봐 지금 재롱 떨고 있습니다.